And highest praises, Lord of all. And highest praise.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 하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으로 더불어 주목하여 가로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저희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및 하나님을 찬미함을 보고 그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의 당한 일을 인하여 심히 기이 여기며 놀라니라. 이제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이 충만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성령 받기 전에는 자기를 위해서 자기밖에 모르던 그들이 예수님 전하면 잡혀 죽을까봐 도망 다니던 그들이 쉽게 얘기해서 자기를 위해서 헌신했고 자기를 위해서 예수님을 쫓았지요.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쫓은 자가 없었지요. 다 자신을 위해서 예수를 따랐던 거예요. 근데 성령 받고 보니까 자신이 안 보이는 거예요. 누구만 보이냐면 예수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들은 이제 제9시의 기도 시간에 예루살렘 성전에 매일 모입니다. 기도하러 갑니다. 아, 기도는 성령 받은 내적 증거이구나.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바빠서 정신이 없는데 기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참 희한하죠. 죽을 지경인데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지. 나 아니에요. 내 머리로는, 내 논리로는 무릎 꿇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내 안에 성령이 계신 내적 증거 중에 하나는 기도케 하시더라. 할렐루야.
이제 성전에 올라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이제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에요. 누각이, 성전 누각이라는 것은 이제 지붕이 덮여 있는, 그야말로 지금은 이렇게 집회 장소예요. 많은 사람이 모이는데 그곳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절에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 하는 성전문에 두는지라. 이 미문이라는 성전은요, 사람들은 이곳에 주로 모여서 예배를 합니다. 근데 이 구걸하는 자가 나이가 대충 나와 있는데 사도행전 4장 22절에 보면은 이 사람의 나이가 40여 세가 됐더라. 그러니까 40살이 넘은 사람이에요. 사도행전에 보니까 이 사람이 날마다 고통 가운데 구걸하기 위해서 성전 미문에 매 시간마다 누군가가 들여다가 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구걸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미문은 그 미문이에요. 너무 화려하게 잘 지어졌다. 그래서 이곳에다가 앉은뱅이를 다 갖다 놓은 거예요. 여기서 뭐 하냐면 이제 동냥을 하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대충 4장에 보니까 40이 넘은 사람이에요. 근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에요. 그 이제 이곳에 누가 마침 지나가냐면 베드로와 요한이 그 시간에 그곳을 지나가게 됩니다. 성전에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구걸하는 거예요. 이 구걸하다 히브리 말로 에로타, 이거는 미래 완료형, 히브리 말로 완료형, 현재형, 진행형이 있잖아요. 줄 때까지 손 내미는 거예요. 베드로 요한이 지나가니까 눈을 마주치고 여기서 에로타 이 말은 줄 때까지 이렇게 손을 내미는 거예요. 계속 내밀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4절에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가로되 우리를 보라라고 소리를 칩니다. 근데요, 이 사람은 오늘 갑자기 있었던 앉은뱅이 아니에요. 구걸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40년 됐어요. 이곳에 40년이 됐는데 베드로하고 요한은 전에도 이것을 수시로 들랑달랑 했던 곳이에요. 근데 전에도 왔다 갔다 했는데 전에는 안 보였던 거예요. 근데 이날 이 사람들이 측은하게 보이는 거예요. 갑자기 불쌍하게 보이는 거예요. 앉은뱅이가 갑자기 불쌍히 여겨지는 거예요. 측은해지는 거예요. 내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의 일이죠. 평상시에 당연히 뭐 구걸하니까 우리 그냥 지나 스쳐갔는데 어느 날 그날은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향하여 마음이 아픈 거예요.
순간 우리를 보라라고 합니다. 베드로가 주목하여 막 돈 달라고 하니까 나를 봐라, 우리를 봐라, 보라. 히브리 말로 블로손 에이미 헤마스. 이거는 긍휼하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나 좀 봐, 이렇게 되는 거죠. 나 좀 봐라. 이 앉은뱅이 거리는 아마도 예수님 때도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도 그곳을 늘 예루살렘 성전 미각에서 말씀을 전하셨으니까요. 예수님도 그곳에 계셨고요. 베드로도 수시로 그곳을 지나다녔지만 그냥 지나쳤었는데, 근데 이 거리는, 앉은뱅이는 모르는 사람이 없죠. 왜? 매일 출근했었으니까. 매일 그 자리에 누가 갖다 놨으니까요. 이날은 그냥 갈 수가 없었어요. 성령이세요. 성령 받기 전에는 평범한 하나의 거린이었는데 성령 받고 나니까 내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를 향하여 주목하여 나를 봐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애틋한 마음이에요. 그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성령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마음을, 나라를 전하는 이 제자들의 베드로의 반응은 앉은뱅이를 그냥 두고 지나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안타까운 마음으로 베드로를 향하여 단호하게 명령하는 거예요. 주목하여 우리를 봐라. 우리를 봐라 주목하여. 그 사이에는 엄청난 많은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에 전달되고 있는 거예요. 그 앉은뱅이는 저들에게 우리를 봐라 소리치니까 야, 뭔가 큰 거를 주려나 보다, 무엇을 주려나 보다. 보통 몇 푼 주고 가면은 복비를 주잖아요. 고맙다고 동전 하나 던져주면 고맙습니다 하고 이런 거 하려고 이제 눈을 주목하여 쳐다보는데 6절에서 8절까지 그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곧 힘이 생기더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딱 잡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8절에 보니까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더라라는 거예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이 앉은뱅이는 두 사람의 큰 소리에 우리를 보라라고 큰 소리에 뭔가 나올까라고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잔뜩 기도하고 기대하고 있는데 뭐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말에 동전이 없어요. 금과 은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의 말에는요, 참 거린으로 볼 때는 허탈한 거예요. 나 주목해 봐! 날 봐! 라고 하고는 내가 지금 은과 금은 없다. 참 이 거린으로서는 허탈한 얘기죠. 그런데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겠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은과 금은 없다. 나 주목해 봐. 은과 금은 없는데 내 안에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내 안에 있는 것. 베드로는 확실히 아는 거예요. 내 안에 누가 계신 것, 착한 일을 시작하신 누구, 성령이 계신 것을 베드로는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게 주쁜 것이, 내게 주고 꼭 너에게 주고 싶은 것이 있어. 근데 금과 음이 아니야.
보물도 아니야. 돈 한 푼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 거리는 그럼 뭐야? 뭘 주겠다는 건가? 은과 금과 돈과 비교도 안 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선물이 있어. 하나님의 선물이 있어. 하나님이 있어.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 그거 내가 네게 줄게. 꼭 주고 싶어 라는 거예요. 베드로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성령님이에요. 그러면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마음을 내게 준다. 하나님의 선물이야. 하늘의 선물이야. 예수님의 선물이야. 곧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이게 내 안에 있는 가장 귀한 선물이야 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 손목을 낚아채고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그러니까 이 앉은뱅이는 발하고 발목이 힘이 없어서 아마 못 일어나는 사람이어서 아마 구체적으로 써놨던 것 같아요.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 다음에 이 거리는 무엇을 했냐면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마음이 급했던 것 같아요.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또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더라. 40년 동안 성전 문 밖에 앉아가지고 한 푼, 한 푼 주세요, 한 푼 주세요라고 했던 거리인의 앉은뱅이가 몸을 일으켜 세우고 나니까 제일 먼저 그가 한 일이 뭐냐면 마치 전혀 그런 앉은뱅이의 사건이 없었던 것처럼 걷고 뛰고 일어나서 어디를 가냐면 성전에 들어가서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 자신의 어떤 능력, 예수 이름으로 막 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 고치고, 그게 아니라 신앙심으로 기적을 보이려고 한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베드로의 마음은 내 마음속에 계신 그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예요. 안 일어나면 어떡하겠냐고요. 자기 생각을 포기한 거예요. 저 사람이 나 욕하면 어떡하겠냐 포기한 거예요. 정말 잘못되면 어떡하겠냐라는 생각을 다 잘라버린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의 마음, 곧 예수님의 마음, 자기가 확실히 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베드로로 가장 귀하신 분으로 모시고 살게 된 거예요. 내 안에 가장 귀하신 분은 곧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리고 그분이 보내신 성령님의 주시는 마음이 가장 귀한 마음이었던 거예요. 40년 동안이나 저렇게 불쌍하게 구걸하며 앉아있는 저 거인을 향하여 베드로 안에 성령님의 마음이었어요. 이보세요! 당신이 이제 그렇게 앉아있지 마세요.
베드로 아니에요. 베드로 안에 계신 성령님의 마음이에요. 이제 당신은 그렇게 앉아 있지 마세요. 당신은 걸을 수 있어요. 오랫동안 묶인 것에 풀어져 나올 수 있어요. 일어나 걸어라 라는 거예요. 이거는 페리파데이, 히브리말로 페리파, 이거는 현재 명령이에요. 지금부터 걷기 시작해라 라는 거예요. 자, 지금 걷기 시작해. 지금 일하기 시작해. 지금 일어나기 시작해. 지금 가기 시작해. 지금 기도하기 시작해. 지금 사랑하기 시작해. 지금 용서하기 시작해라 라는 거예요. 성령님의 마음이에요. 그것은 네가 걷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야. 네가 걷는 것은 성령님의 마음이야. 네가 걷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야. 네가 걷는 것은 지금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원하시는 것이야. 불쌍한 이 거린을 향하여 베드로는 일으켜 세우고 맙니다. 앉은뱅이도 깜짝 놀랍니다. 그러나 거부하거나 우물쭈물거릴 새가 없이 베드로의 말소리가, 일어나 걸으라는 말소리가 너무 강력하게 들어와서 일어섭니다. 그리고 뜁니다. 뒤에서 들리는 소리는 뭐냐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40년 동안이나 메말라 붙어 있었던 하반신이 어느덧 순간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이 불어 넣어졌습니다. 사실 병이 나았으면 40년 동안 그러고 있었으면 자기를 매일 그곳에다 날라다 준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한테 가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가족에게, 부모에게나 친지에게나, 야, 이거 좀 봐봐. 내가 지금, 사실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야, 나 걸어 라는 얘기가 이게 어떻게 이성으로는 표현이 안 됐습니다. 근데 가장 먼저 다 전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이 보라고, 나 좀 보라고, 내가 걷는다고, 이제 내가 뛴다고, 내가 나면서부터 이랬는데 이제 내가 걷는다고 뛴다고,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이렇게 자랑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사람들에게. 그는 걷고 뛰며 태연하게 성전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걸어요. 내가 주님 뛸 수가 있어요. 주님 나 보세요. 주님 나 보이시죠? 하나님 나 지금 걷고 있어요. 하나님 내가 지금 뛰고 있어요. 주님 내가 보이시죠? 자신의 치유함은 하나님에서 오셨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앉은뱅이는 그날 구원을 받습니다.
이 기적은 바로 앉은뱅이의 구원을 위한 기적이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이 뛰다는 할레스다이는 너무 기뻐 어쩔 줄 몰라 감당할 수 없는 기쁨인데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 사람의 마음을 다 몰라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하고 지금 하나님하고 그 다음에 베드로는 압니다. 그러니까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몰라서 그런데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그 입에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찬양, 찬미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고백하는 게 찬양이잖아요. 찬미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낫게 하셨구나. 찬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저 나았어요. 그러자 이제 9절 10절에 모든 백성이 그가 걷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깜짝 더 놀라는 것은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이 한 번도 교회 성전에 들어와 보지도 못했던 사람인데 어떻게 찬미를 하냐고요. 걷는 것, 뛰는 것, 귀신 고치는 거는 예수님 때 많이 봤잖아요. 근데 그가 찬양을 하는 것을 보고 10절에 그렇게 얘기해요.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의 당한 일을 인하여 심히 기이히 여기며 놀라니라 라고 하는 거예요. 심히 기이히 여기며. 이날은 이 기적은, 이 날의 이 기적은 앉은뱅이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주위 모든 사람을 다 놀라게 해버리는 거예요. 종종까지 앉아서 구걸했어요. 몇 년 동안, 40년 동안 일어나지도 못했던 사람이 일어나 걷고 뛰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는 거는 성전에 가서 손 들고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더 놀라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까? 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할까? 어떻게 저 사람이 입을 모아 하나님을 찬양할까? 모든 사람이 놀라게 된 거예요. 바로 심히 기이히 여기며 놀라니라. 기이히 여기다. 히브리 말로 담보스는요, 어떤 사건을 보고 충격 먹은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이 앉은뱅이가 일어서서 누가 눈에 들어오냐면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서야 눈에 들어오는 그 11절부터예요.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11절에 나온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가 솔로몬의 행각에라는 칭하는 행각에 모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12절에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기이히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갑자기 베드로를 붙잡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아, 왜 이 사건이 우리 때문에 일어난 것처럼 생각하냐? 나의 경건과 나의 능력으로. 나 아니야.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외칩니다. 나에 의해서 시작된 게 아니야. 나 아니야. 나에게 주목하지 마. 나 높이지 마. 나 생각하지 마. 나 쳐다보지 마. 이거조차도 성령의 마음이었어요. 야, 내가 했더니 병이 낫지. 거봐, 나았잖아. 내가 했잖아. 내가 이렇게 했단 말이야. 내 안에 하나님이 했어. 한마디도 없는 거야. 나 아니야. 내 능력 아니야. 내 경건 아니야. 이 사건은 13절에 분명하게 사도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 종, 원래는 그 아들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아, 이 사건, 앉은뱅이가 일어나게 된 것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예수를 높이신 거야 라는 거예요. 그걸 누가 증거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성령님이 이런 일을 하시는 거구나. 자기 이름이 하나도 안 드러나는 거구나를 깨달아 알게 됩니다. 이 사건은 누가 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이다. 아, 그렇구나. 저 성령이 계시면 이렇게 계속 누구 이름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을. 예수 이름도 이 공부를 많이 못한 베드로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너희 조상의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뭐 하셨다? 영화롭게 높이신 상태가 우리가 회복되는 상태다라는 거예요. 근데 14절에 너희가 그 거룩하고 의로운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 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잖아. 근데 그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잖아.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셨어. 내가 봤어. 그 증인이 나야. 라면서 16절 정리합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누가? 이 앉은뱅이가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뭐하게 했다는 거예요? 아, 이 앉은뱅이가 누구 이름을 믿었다는 거예요? 예수 이름을. 그러니까 이 앉은뱅이가 베드로가 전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라 라는 이름을, 그 명하는 말을 뭐 했다는 거예요? 믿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이 사람이 구원됐다는 거예요. 나 아니야. 나 주목하지만 나의 권능과 능력으로 고쳐진 게 아니야. 이 사람이 내가 전한 말을 뭐 함으로? 믿음으로 성하게 됐다. 고침을 받았다 라는 거예요. 앉은뱅이가 바로 예수 이름을 뭐 했다는 거예요? 믿었다는 거예요. 이날 앉은뱅이는 뭐 받았어요? 구원을 받은 날입니다. 고로 이 기적은 무엇을 위한 기적이라? 구원을 위한 기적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의 모든 사람 앞에 이같이 완전하게 낫게 하였느니라. 이 거리는요, 바로 나사렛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며 구원자라는 것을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40년 동안 매일 성전에서 예배한 사람도 있었지만 이 사람은 한 번도 성전에 들어가 보지 못했지만 아마도 마음속에 저들이 예배하고 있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었을 거예요. 이 사람은 오늘 구원받습니다. 병고침보다 더 귀한 것, 구원받게 됩니다. 그리고 19절 우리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뭐하고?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 이를 것이라. 야, 이 베드로가요, 명설교, 설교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대단합니다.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회개하라, 돌이켜라, 죄사함을 받으라. 회개하라, 죄사함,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회개하라. 히브리 말로 슈부, 헬라 말로 메타노이아. 지금 네가 생각하고 있는 마음 먹고 있는 거 바꿔, 방향을 바꿔. 그러면 유쾌하게 될 거야. 이 유쾌하다는 히브리 말로 아납 쉽시스, 아납 쉽시스. 이거는 호흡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감정과 느낌 정도가 아니라 호흡이 회복된다, 재생된다, 숨을 쉰다. 다시 얘기하면 부활의 생명을 갖게 된다. 유쾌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아납쉽시스는 부활의 생명을 갖게 된다. 바로 거듭난다. 베드로는 이걸 설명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가던 길을, 가던 생각을, 가던 마음을 멈추세요. 악한 생각과 죄의 생각을 멈추세요. 성령의 마음에 순종하세요. 그리고 돌이키면은요, 유쾌하게 되는 날이 올 거예요. 유쾌하다, 영이 재생, 영의 호흡. 혹시 가던 길을 멈추십시다. 잘못 가냐면 생각과 마음을 멈추십시다. 성령의 마음을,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십시다. 그리고 회개하십시다. 그리고 돌이킵시다. 증거가 있습니다. 내적 증거가 유쾌하게 되리라. 아, 내 영혼이 부활의 하나님과 계속 동행하게 되는구나를 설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이제 베드로를 중심으로 사도행전 12장까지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교회의 탄생이 이 사건 이후로부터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이 됩니다. 베드로를 향한 성령님의 계획과 일이었습니다. 성령 받기 전에 늘 구박받고 성령 받기 전에 늘 자기 중심이었던 사람이 성령 받고 나서 이제 성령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일에 순종한 베드로를 통하여 앉은뱅이가 일어난 이 사건 또한 우리 조상, 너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를 높임, 그 이름을 높여준 상태가 바로 앉은뱅이가 일어난 상태야. 나는 한 거 없어. 나는 내 안에 착한 일을 하신 이의 성령의 말씀에 순종한 것뿐이야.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성령 받으십시오. 그러면 유쾌한 날이, 부활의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였습니다. 이 사건이 저와 여러분 사방가족이 한 주간 내내 회개하며 또 회개하며, 회개는 하나님의 거룩한 행위입니다. 회개하여 부활의 하나님과 부활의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예수의 증인이 되는 한 주간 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일어나라, 걸으라, 거기 앉아있지 마라, 일어나라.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요 성령님의 마음이신 줄 믿습니다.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시기에 그렇습니다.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We lift our voice with heaven singing, worthy, Lord.